안녕하세요, 랄라예요. 오늘은 로블록스 테디 놀이방 탈출을 해볼 거예요. 구독! 여기는 오, 장난감이 가득한데 어, 버튼 세 개를 눌러야 탈출할 수 있대요. 그렇군요. 여기 아, 친절하게 화살표로 모두 알려주고 있군요. 다른 하나는 어, 여기 코인. 어, 이 다리가 생기나 보다. 여기 파랑색 됐나요? 저 버튼 세 개 다 찾았는데 이제 갈 수 있을까요? 여기 점프맵으로. 오, 친구들이 많군요. 여길 바로 밟고 올라갈 수 있군요. 우와, 여긴 장난감이 가득하네요. 저 다리를 만들어줬나봐요. 친구야, 오늘 일어났더니 선물 있었니? 오, 여긴 용암이에요. 용암 밟으면 안 되겠죠? 다행히 잘 어질러져 있어서 피할 수 있는 물건이 많네요. 밟고 갈 수 있는 장난감들을 밟으면서 가는 거야. 오, 좋아. <laughs> 여기 실로폰도 있고 각종 블럭들이 가득합니다. 우와, 재밌다. <laughs> 코인도 가져가고 점프 점프. 오, 이 위쪽으로 올라가나 보다. 여긴 엄청 높이 점프되잖아. 어, 저쪽 양말이 널려있는 곳으로는 갈 수 없을까요? 가보자. 어, 안 지나가지는구나. 화살표도 이쪽으로 돼 있고 아무래도 저쪽으로 가야겠어요. 여기에 지나가야 하나 보다. 조심하라고? 알겠습니다. 여긴 장난감들이 다 살아 움직이나 봐요. 뒤쪽으로 넘어가려고 했더니 안 되네요. 멈췄을 때 지나가는 거야. 위험하니까. 오, 괜찮을까요? 오, <laughs> 무사히 넘어왔습니다. 얘들아, 같이 가자. 여기 밑으로? 오, 미끄럼틀 탈 줄 알았더니 걸어가야 되네. <laughs> 이럴 수가. 다들 엄청 잘 가잖아. 내가 먼저 갈 거야. 더 빨리 가야지. 점프! 조금만 더 왔습니다. 여기에 어, 진짜 이 정도로 어지러져 있으면 엄마가 치우라고 할 텐데. <laughs> 엄청나군요. 여긴 어, 양말을 피하래요. 어, 이 양말 <laughs> 신었던 양말인 거니? 한 짝씩밖에 없어. <laughs> 양말이 다른 색깔로 신는 건가? 아, 무사히 지나왔습니다. 이쪽은 요 색깔을 밟으면 안 되겠죠? 이건 물감이었을까요? 집안에 오, 저기 레고처럼 생긴 친구가 오고 있습니다. 얘들아, 빨리 와! 블럭을 건너서. 뭐야, <laughs> 또 저기에 닿은 거냐고? 여긴 요거 실로폰채 조심해서 가면 되겠죠? 엄청나게 정신없지만 뭔가 재밌어 보인다. 얘들아, 빨리 와! 우와, 이거 소리 난다. <laughs> 귀엽네. 블럭으로 점프! 오, 블럭이 흔들려요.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흔들리지?
어, 떨어지는 거구나. 아, 그렇다면 친구들을 놀려볼까요? 장난 안 칠 수 없지. 친구들이 올 때 이 흔들리다 떨어지니까 <laughs> 얘들아, 너네가 떨어지면 어떡하니? <laughs> 요거 이렇게 흔들어서 떨어뜨려 놓으면 아이, 못 오잖아. 한 명은 성공시키고 가겠습니다. 크리스마스의 장난 어떤가요? 이렇게 발판을 없애놓으면 떨어지지 않을까? <laughs> 근데 친구들이 뭐다. 이번엔 올 수 있겠지? 어, 된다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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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여기 없애놓으면? 오! <laughs> 미안해. 어, 이거 아이, 노란 친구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레고 친구한테 성공했으니까 도망갑시다. 어, 이것도 설마 흔들려서 떨어지는 건가? <laughs> 빨리 지나가야지. 제 블럭을 없앨 수 있습니다. 오, 아이, 너무 천천히 오니까 저 먼저 가볼게요. 여긴 쥐구멍이래요. 그럼 생쥐가 나오나요? 아니면 치즈가 있을까요? 생쥐 구멍에는 밟아도 되는 건가? 오, 괜찮나 보군요. 가봅시다. 여기, 아, 바닥만, 오, 깨지는 나무 판자가 있으니까 넘어왔습니다. 쥐구멍이라서 왔는데 꽤 넓잖아. 대체 뭐가 있는 겁니까? 이 안에 뭐가 있는 건가? 여기는 뛰어넘어도? 우와! 기차 탔다. 광산수레처럼. 장난감 기차도 탈 수 있고. 오, 뭔가 무서운 데인가? 우와! <laughs> 엄청 멋지잖아. 여기도 친구들이 많네. 이거 타니까 엄청 재밌어요. 이걸로 어, 밖으로 나가는 건가? 성이래요. 이게 장난감들의 성일까요? 지키는 기사들이, 오, 무섭다. 닿지 않게 조심해서. 좋아 좋아. <laughs> 무사히 통과입니다. 여긴 길이 오, 엄청 갈래길인데 저긴 막혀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래요. 저 모자를 쓴 친구가 도와주고 있어. 어, 여기 <laughs> 너무 무섭잖아. <laughs> 저런 창들이 어 <laughs> 위험하게 벽에 설치돼 있어. 여기 코인도 있다. 이 코인 다 모으면 나중에 장난감 살 수 있나요? 여긴 감옥인가봐요. 뭐지? 문이 다 열려있는데? 다들 탈출한 건가요? 아무도 없어. 왠지 위험해 보이지만 여기 버튼이 있다. 아, 아까 닫혀있던 문을 열어주는구나. 어, 저 다시 이쪽으로 <laughs> 스폰된 건가요? 얘들아, 빨리 해결하고 오라고. 레이저를 넘어갑시다. 점프! 닿지 않게. 여긴 어렵지 않게 돼 있군. 친구들이 오고 있나요? 빨리 와, 같이 가자. <laughs> 빙글빙글 계단을 올라가면 오, 귀여운 곰돌이들이 막 보이네. 버튼을 찾으세요. 설마 화살표 밑에? 어, 이렇게 친절한 게임이. 와, 저기 문이 열렸나봐요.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나? 다시 이쪽으로 떨어졌군요. 이 체스판 위에 성이 어, 화살표 이쪽으로 있지만 여기 코인 놓칠 수 없지. 다 가져가야지. 문 열어뒀으니까. 여긴 어딘가요? 어, 이 성은 어, 꽤 넓잖아. 여기 코인 먹어도 되나? 오! <laughs> 아이, 트랩처럼. 아, 밟으면 저 위쪽에 창이 날아오는구나. 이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정확하게 노렸는데? 그렇지. 저는 코인을 꼭 먹고 가니까. 그 위에 올려놓다니 너무해. 요건? 오오오. 잘 보고. 아야! <laughs> 아까 창에 충격을 받아서 박자를 놓쳤네요. 그래, 지나가면 바로 지나가야지. 지나가고? 그렇지. 오, 위험했다. 여긴 커다란 기사가 순찰을 다니니까 저쪽으로 옮겨가면 되나? 어, 이 두 칸까지는 아, 욕심이었군요. <laughs> 게임을 너무 쉽게 생각했어. 여기 숨었다 가야지. 지나가면 그렇지. 한 칸씩 가야지. <laughs> 두 칸 너무했었죠? 한 칸씩 이동할 수 있나봐요. 언제 지나가는 거야? 지나가! 오, 지나가면 가는 겁니다. 아, 저기 숨을 필요 없이 이 막고 있었던 공간으로 지나가는군요. 여긴 <laughs> 아직도 성 아니네. 이 장난감 성은 엄청나게 넓습니다. 여기 점프! 오, 바닥은 용암이에요. 조심해서. 저 샹들리에가 마구마구 흔들리는데 저거 내려오기 전에 지나갈 수 있을까요? 아! <laughs> 역시 의식하니까 뭔가 지나갈 수 없었던 거야. 이 언제 지나가야 되지? 저것도 지나가자마자 지나가면 갈 수 오 있겠죠? <laughs> 뒤에서 지나갔어. 어, 무서웠다. 여기는 조심히 가는 거야. 오, 여긴 왕이 앉는 자리 아닌가요? 여기 앉을 수 있나? 오호, <laughs> 앉을 수 있다. 여봐라! <laughs> 여기 원래 곰돌이 성인가? 테디 베어 성인 것 같은데. 오, 무섭다. 곰돌이를 찾으러 가보겠습니다. 난장판으로 만들어 놓고 어디에 숨어 있는 건지. 어, 이쪽도 엄청나게 많은 경비병이 있잖아. 점프! 조심해서 지나가야겠군요. 앞이 안 보이는 걸까요? 저는 오, 요리조리 피해서 가겠습니다. 밖으로 나가는 건가? 여긴 또 어딘가요? 와, 이건 뭐지? 플래시 같기도 하고. 어, 뭐야, 아무것도 안 생겼는데? 열쇠였을까요? 여긴 자물쇠로 잠겨있어. 열쇠, 아, 열쇠는 저기 있군요. <laughs> 열쇠는 열쇠처럼 생겼네. 그렇네. <laughs> 오해했네요. 열쇠를 가지고, 어, 여기 침대, 어, 이 보물 가질 수 없고 열고 나가겠습니다.
어? 여긴 성 밖인가요? 아, 아까 아, 이거 바주카포였구나. 오, 우, 쿠 하고 <laughs> 엄청 화가 난 곰돌이가 어, 손뭉치 손으로 저를 치고 있습니다. 파동을 일으키다니 위험하군요. <laughs> 제 거에선 블럭 나간다. 내 블럭 바주카포를 받아라. 오, 아, <laughs> 에너지 막 닳고 있어. 곰돌이보다 제가 먼저 없어지는 건 아니겠죠? 열심히 점프하면서 피할 수 있는 건가? 오, 뭐야? 아, 이럴 수가. <laughs> 곰돌이 인형이 날아갔어요. 저기 손뭉치가 마구 피어나고 있군. 오, 이렇게 무찌르는 건가요? 오, 삼십 스테이지 완료입니다. 어, 상품은 뭘 주려나? 아, 풍선이다. 오, 날아갈 수 있어. 저거 왠지 <laughs> 손뭉치가 뭉게뭉게 피어나는 게 살짝 미안해지는군요. 그래도 무사히 탈출에 성공했으니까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 안녕.